LCK에서 삼 승 일 패로 이 위를 달리며 기세를 올리고 있는 T1과 다르게 이 군인 T1 e스포츠 아카데미는 영 승 사 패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디알엑스와의 매치업에선 일 세트부터 스매시 레클레스의 엄청난 활약으로 기세를 잡았는데요.
죽었어요.
월가포 여기 들어가서 깊게 들어갑니다.
월가포 스매시가 스매시.
스매시
특히 스매시의 아펠리오스는 정말 날카로웠고 마지막 넥서스를 파괴하며 일 세트를 잡았습니다.
다시 또 올라오고 있는 상황.
예.
산이 뒤로 빠졌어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월가포가 들어갑니다.
스매시가! 어, 예, 그래도 끝난다 끝난다.
만개 아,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일 세트를 잡아내면서 연패를 끊기 위한 준비를 해줍니다.
이 세트에선 밴 픽부터 정말 재밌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바로 서폿인 레클레스가 바루스를 골랐고 원딜인 스매시가 럼블을 플레이하며 변칙 조합을 가져왔습니다.
그럴싸하거든요.
우와, 이렇게요.
그럴싸해요.
초반 자르반의 갱킹으로 킬을 가져오긴 했으나 디알엑스도 날카롭게 반격하며 만회했죠.
길막아두고 파동.
네, 녹였습니다.
저만 맞았습니다. 녹였습니다.
녹였어요.
그리고 이 때문에 좋은데요.
리신이 역갱이 되나요?
앙코르 맞았고 이거 잡히겠는데요.
연계가 좀 빡세게 들어갔는데 이거?
이렇게 잡아냅니다.
와, 그런데 아, 이렇게 죽어요.
럼블이 하지만
예.
하지만 한타 때마다 디알엑스에게 일격을 허용하며 기세를 내줬고 마지막 한타 때 무기력하게 패배하며 이 세트를 내줬습니다.
터졌어요.
그 다음은요.
나르.
이렇게 들어와서
세라핀 전투 지속력이 미쳤어요.
와, 데미지가 한참 모자랍니다.
지금
디알엑스 모든 세트 풀꽉 삼 세트 채우면서 이렇게 경기를 잡아냅니다. 제제
삼 세트엔 레클레스가 유럽의 장기인 잔나를 픽하며 승부수를 던졌는데요. 마오카이의 갱을 통해 스매시가 자야를 잡으며 주도권을 잡았고 bottom에선 엄청난 씨에스 차이와 심지어 솔킬까지 내며 격차를 벌렸습니다.
아닌데요?
지금 자야 씨에스가
와! 와!
이십일 분경 바론 한타에서 레클레스는 엄청난 플레이로 디알엑스의 노림수를 차단시켜버렸는데요.
와! 레클레스!
하지만 포비가 용 쪽에서 어이없게 잘리며 디알엑스가 반격을 노려봤으나 레클레스가 궁극기로 또 한 번 T1을 살리며 픽의 이유를 증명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잡힙니다.
어, 가져와서 한번 밀어내고 와, 빠지면서 가지고 아니 이거 레클레스가 레클레스가 대응을 또 너무 잘해줬는데요.
오히려 밀쳐내고. 와, 레클레스! 이야, 이렇게 안정적으로 팀원들을 구출해줍니다.
디알엑스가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엄청난 한타로 상황을 뒤집기도 했는데요.
스매시, 스매시가 스매시가 사라졌는데요.
바로 터졌어요.
프로그, 프로그, 프로그.
이러면 이러면
어디까지? 설마?
아 근데 포비도 딜을 하고 있어서 아, 포비도 터졌는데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어진 바론 교전에서 포비가 극적으로 바론을 스틸하며 앞선 실수를 만회했고
야, 포비!
대위기 순간에 영웅이 나타났네요.
그대로 넥서스로 달려들어 T1 e스포츠 아카데미가 감격의 첫 승을 거뒀습니다.
와, 이거 진짜 감격의 첫 승!
아, 할 것이면 이렇게 경기를 마무리 짓는 T1 e스포츠 아카데미입니다.
특히 레클레스는 킬 관여율 백 퍼센트로 피오지에 선정되었는데요.
어, 첫 네. 레클레스의 어, 대한민국에서 승리 그리고 인터뷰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원래 처음 오면 소통도 힘들고 외국 선수나 기존 선수들이나 같이 하기 힘들 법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스매시와 합이 좋고 자신감도 많이 생겨서 더 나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매시도 레클레스를 데려와줘서 팀에 고맙다고 답변하는 장면도 훈훈했죠.
레클레스 선수를 데려와 주신 저희 팀한테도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되게 경험이 많은 선수고 마인드적으로도 엄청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서 이번 연도가 제가 프로 하는 분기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레클레스는 한국어가 더 좋아지고 있어서 연습도 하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우린 강팀이 될 거라 스트레스가 없다고 자신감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어 질문엔 킹세종과 한글을 언급하며 더욱 주목을 받았는데요.
About Hangul and the history of King Sejong and how the language is built and how consonant, vowel, consonants.
오. Wow. Anything you can say to them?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과정에서 씨엘 아나운서 김옥영은 엄청난 텐션과 통역까지 혼자 하며 야무진 진행을 보여줬습니다.
I'm hoping that we can, yeah, so I'm hoping we can reach.
Hi, because it's only been a month and a half, right? Wow. 자, 이제 듀오에 대해서 이제 합이 얼마나 잘 맞냐라고 여쭤봤는데 한 팔 점 정도, 팔 점에서 구 점 정도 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김옥영 아나는 윤수빈 아나와 절친한 친구로 LCK 진행하는 걸 지켜보며 꿈을 키웠다고 하는데요. 엘씨케이와 롤드컵 발로란트도 해보고 싶다고 한 인터뷰도 있어서 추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호경이었습니다.
경기를 지켜봤다던 구마유시는 바루스 럼블 조합을 봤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꼴등인 걸 알고 충격 먹었다며 포비에게 잘하자고 너스레를 떨기도 하고 레클레스와 노래방에서 만났던 썰을 풀기도 했습니다. 해당 경기를 중계하던 캐드럴의 채팅 반응도 정말 재밌었네요. 지금까지 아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